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79쪽에 마가복음 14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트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열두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아멘. 오늘은 보물을 잃어버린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에 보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유월절과 무교절을 이틀 앞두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을 비롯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1년 가운데 가장 바쁜 시기가 이때가 아닐까 싶습니다. 일주일간 치러지는 절기와 예배와 의식을 준비하는 일로 매우 바쁠 시기입니다. 그리고 무교절을 앞두고 집안에 있는 누룩들을 제거하는 일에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그런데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다른 일로 바빴습니다.
이들의 관심은 전혀 하나님 앞에 드릴 예배나 의식에는 절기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유월절 양을 준비하고 무교절을 위해 집안의 누룩을 제거하는 것에 힘을 기울여야 했는데 이들의 준비는 정작 다른 것으로 바빴습니다. 집안에 있는 누룩이 아닌 유월절 양의 실체가 되시는 주님을 제거하려는 음모를 꾸미는데 온갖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누룩은 죄를 상징하죠. 집안에 있는 누룩을 제거하는 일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를 없이 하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을 유지해야 함을 상징하는 행위입니다. 따라서 그들은 그들의 마음속 죄와 탐욕을 청소해야 하는데 그것은 그대로 놔둔 채 자신들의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 주님을 죽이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들이 아무리 성대하게 유월절 절기를 지킨다고 해도 이런 사람들이 지키는 유월절을 하나님은 과연 기뻐 받으시겠습니까? 오늘은 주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일로 분주해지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서 내 안에 제거해야 할 죄와 욕심이 아닌 엉뚱한 다른 것을 제거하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다면 이 시간 과감히 버리시기 바랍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 우리 안에 거룩을 회복하고 정말로 참되게 이 주일이라는 귀한 날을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로 지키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2절 말씀에 보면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유월절이 되면 각 지역에 흩어져 사는 유대인들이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모여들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몰려든 예루살렘에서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았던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다가 자칫 사람들의 반발을 일으키게 되어서 민란으로 이어질까봐 그 위정자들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사람들의 눈치만 살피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사람 눈치만 보고 하나님의 눈치는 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사람들이 자신들에게 어찌할까만 생각하지 무고한 의인을 죽이는 일에 대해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민란을 피할 방법만 찾습니다. 사람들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고 악을 행할 방법만 찾습니다.
악을 행하는데, 죄를 지는데 사람들에게 걸리지만 않으면 된다는 것이죠. 사람을 잃지 않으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사람을 잃지 않으려다가, 사람의 마음을 잃지 않으려다가 더 큰 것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잃고 예수님을 잃어버렸습니다. 민란을 걱정하는 것은 사람들의 마음을 잃지 않고 사람을 잃지 않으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하나님을 잃고 예수님을 잃는 것입니다. 정작 잃지 않아야 할 것들을 잃고 맙니다. 10절 말씀에 보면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이들이 악한 일을 하는데 조력자 한 명이 생겼습니다. 그 사람은 다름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배신하는 참으로 안타깝고 비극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12 제자 중 한 사람, 얼마나 복받은 자리입니까? 그러나 그 복받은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결국 악한 도구로 전락하고 마는 것이죠. 우리 또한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위치가, 지금 우리의 자리가 정말로 은혜의 자리, 복된 자리인지를 모르고 내 욕심과 탐욕만 따르다가 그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깊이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가룟 유다를 반면교사로 삼아서 예수님과 3년 동안 동고동락하면서 예수님의 가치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유다가 그 어떤 것보다 귀한 보물 예수님을 악한 자들에게 돈을 받고 넘겨주려고 합니다. 보물을 가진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있다면 그 보물의 가치를 잘 모른다는 것이죠. 그것을 귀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나보다 더 많은 보물, 더 가치 있는 보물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더 부러워합니다. 내게 있는 것이 정작 너무나도 소중한 것인데 더 큰 것을 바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경우는 넘겨버리는, 헐값에 넘겨버리는 어리석은 일을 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너무나도 소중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주신 것들을 소중하게 우리가 생각하지 않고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고 다른 사람들에게 있는 것만 바라보고 그것을 부러워하기만 한다면 우리가 주신 것에 감사하지 못하고 그 보물을 소홀히 여기게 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보물 중에 보물입니다. 가치와 값을 도저히 매길 수조차 없는 세상에서 이보다 귀한 분이 우리에게 있을까요? 없습니다. 아니, 없어야 합니다. 아까 우리가 불렀던 찬양이 우리의 진정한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는 그 귀한 보물을 버렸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가 값진 보물인지 몰랐을 때는 예수님과 그분을 따르는 자들을 매우 핍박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가치를 알고 난 후에는 그는 예수 아닌 모든 것, 다른 모든 것들을 배설물처럼 여겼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고 하였고 오직 예수의 십자가만을 자랑스러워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예수님은 과연 어떤 가치가 있는 분이십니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사람들이 성전에서 장사하도록 허용했을 때 그들 자신이 누리는 금전적 이득보다 못한 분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이득을, 금전적인 이득을 훼방하는 방해꾼으로 여겨서 주님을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정말로 귀한 분이신 줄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결국 예수님을 잃고 맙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귀한 보물과 가치를 절대 남에게 넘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길 수 있는 자리와 직분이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기회가 있을 때 힘껏 섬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스승 예수님을 넘겨주겠다는 유대의 제안, 주님의 대적들에게는 그보다 더 기쁜 소식이 있었을까요? 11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대제사장 무리는 기뻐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떠셨을까요? 매우 안타까워하셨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저 가룟 유다 차라리 이 땅에 태어나지 말았어야 했다고 생각하셨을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기쁘게 하다가 하나님의 안타까움을 살 때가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이들을 기쁘게 했지만 그것도 잠깐이었습니다.
탐욕을 채운 이들에게 결국 토사구팽 당하는 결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탐욕에 눈이 멀어 악의 도구가 되고 진정한 보물을 잃어버리는 사람들이 세상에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도 그런 사람이 있었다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이기를 갈망하는 우리들에게 심각한 경종을 울리는 것입니다. 욕심에 끌려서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맙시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의 더러운 손을 잡고 세상을 기쁘게 하다가는 결국 세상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하나님 또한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이죠. 과연 우리는 누구를 기쁘게 하고 있습니까? 누구를 즐겁게 하고 있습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그분만을 바라보면서 그분만을 내 삶의 유일한 청중으로 여기고 그분의 기쁨이 되기 위한, 그분만을 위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